안녕하세요. 일 분 감성 나현진입니다. 오늘은 선택과 후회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저는 흔히 말하는 결정장애입니다. 맥주 한 캔을 사러 가도 몇십 분이 걸리고 그 앞에서 핸드폰으로 계속해서 정보를 검색합니다. 처음에 저는 우유부단한 저의 이러한 모습을 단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저를 사랑하기로 마음먹은 순간부터 저는 이를 결정장애가 아닌 신중함이라고 여기게 되었습니다. 더 좋은 선택을 위해 신중하게 시간을 투자하는 거죠. 이렇게 관점을 바꾸고 나니 후회에 관한 생각도 바뀌었습니다. 원래 저는 종종 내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라며 후회를 하고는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저는 저를 믿습니다. 저는 신중한 사람이고 그 순간에서 최선의 선택을 한 것이니까요. 감사합니다.